자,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방학 이벤트 코인샵과 이번에 나오는 보약 버프 이벤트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코인샵을 어떻게 이용해야 좋을지 감을 못 잡는 유입 혹은 복귀하신 유저분들을 위한 영상이라서 어느 정도 본캐를 키워두신 기존의 리부트를 플레이하고 있었던 유저분들은 구매하지 않아도 되는 건데도 구매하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필요 없겠다 싶으신 것들은 걸러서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에서는 1일 출석 체크는 몬스터 잡는 거 따로 없이 접속해서 버튼만 누르면 바로바로 가능하고요. 주간 출석 체크는 몬스터 2000마리를 잡고 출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주에 최대 3회까지만 출석을 하시면 되고요. 코인샵에 대한 계획을 짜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제 코인을 얼마나 벌 수 있는가부터 계산을 해볼 건데, 이벤트가 진행되는 기간은 12월 21일부터 내년 3월 20일까지 총 91일간 진행이 되는데, 출석 체크 보상은 총 84번까지밖에 못 받기 때문에 얻게 되는 코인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총합 45,000 코인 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45,000 코인을 가지고 사야 되는 거, 경험치 2배 쿠폰 15분짜리 매일 5장씩 구매하고 경험치 3배 쿠폰 15분짜리 매일 2장씩 구매를 한다고 치면은 하루에 300코인씩, 그리고 이제 코인샵은 95일간 열려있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내내 경쿠를 전부 구매한다고 치면은 28,500코인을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나중에 성장해서 아케인 방어구를 정가할 때 필요하고 개당 5천만 왜소라고 생각을 해야 돼서 꼭 구매해야 되는 아이템 물방울석 40개 6,000코인. 이번에 보물의 룬이 삭제되면서 구매하실 분들이 더 많아질 것만 같은 애잠 5장 1,500코인, 또 성향 성장의 비약 10개 3,000코인, 레전더리 서큘레이터 1개 2,000코인. 자, 여기까지 말씀드린 아이템들을 전부 구매하시면은 41,000코인을 사용하게 됩니다. 4,000코인 정도의 여유가 남는데 이 4,000코인 정도는 이제 VIP buff 선택 쿠폰을 구매하는 쪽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보스를 잡으러 가실 때에나 혹은 사냥을 하실 때 3배 쿠폰 그리고 부스터를 사용해가지고 경험치를 더 먹기 위한 순간적인 도핑 용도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구매를 하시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성향 성장의 비약을 구매하신 거는 통찰력 혹은 감성을 올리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보통은 이제 통찰력을 먼저 찍고요. 통찰력 레벨을 올리면은 증가하는 속성 내성 무시라는 옵션은 그냥 상위 보스에서 최종 데미지랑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감성을 올리면 증가하는 버프 지속시간 증가 옵션은 특정 직업들한테는 필수 옵션이기도 하고 그 외 직업들한테도 엠버링크의 지속시간이 증가하기 때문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나는 필요한 옵션이에요. 레전더리 서큘레이터 구매를 말씀드린 이유는 이번에 추가될 어빌리티 프리셋 때문인데요. 기존에 쓰고 있던 어빌리티가 1번 슬롯에 들어가게 되고 새로 생긴 두 번째, 세 번째 슬롯은 초기화 상태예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세 번째 슬롯들 중에서 필요한 거를 레전더리 등급까지 올려야 되고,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어빌리티를 맞췄던 것처럼 서큘레이터를 사용해서 옵션을 맞춰줘야 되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에는 주로 보스용 그리고 사냥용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눠서 쓰기 때문에 아마 세 번째 슬롯은 어지간하면 사용할 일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하이퍼 버닝으로 유입되신 유저분들이라면은 레전더리 서큘레이터로 1번 슬롯과 2번 슬롯을 레전더리 등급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러면은 레전 서큘이 2개 필요한 거 아닌가요? 왜 한 개만 구매하나요? 이러실 수 있는데 주간 출석 체크 보상에서 레전더리 서큘레이터 한 개를 공짜로 줍니다. 그래서 하이퍼 버닝으로 새로 키우는 캐릭터에는 한 개만 주면 되는 거고요. 자, 주간 보스 코인샵으로 넘어가서 주간 보스 코인은 한 주에 최대 1600코인까지 얻을 수 있으면서 13주간 진행되는 이벤트, 그래서 이벤트 기간 동안 최대 20,800코인을 모을 수 있습니다. 뭐 유입되거나 이제 복귀하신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첫 주차부터 최대치인 1600코인을 수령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유저분들마다 이제 얻게 되는 코인 개수가 다 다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템들을 뭘 먼저 구매해야 되는지 이제 우선순위 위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우선순위로는 스페셜 명예훈장 300개 3000코인을 먼저 추천을 드려요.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어빌리티 프리셋 때문에 사냥용 어빌과 보스용 어빌을 따로따로 맞춰주셔야 되는데 이제 언제 어빌리티 반값 선데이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스페셜 명예훈장을 먼저 구매를 해놓고 그 다음에 반값 이벤트 선데이가 나왔을 때 재설정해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구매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Authentic symbol이에요. 뭐 사냥을 위해서든 뭐 상위 보스를 가기 위해서든 또는 뭐 spec up을 하기 위해서든 Authentic 포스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내에 최대한 레벨업을 많이 해서 더 많은 지역을 오픈하고 Authentic 구매할 수 있는 지역들은 전부 다 구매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레니움 심볼은 최대 250개, 1250코인, 호텔 아라크스 심볼은 150개, 1500코인, 오디움 심볼 80개, 1200코인, 도원경 심볼 50개, 1000코인, 아르테리아 심볼 30개, 900코인, 카르시온 심볼 20개, 800코인. 뭐 예상하기로는 보통 이벤트 기간 내에 오디움에서 아마 도원경 정도까지만 캐릭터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세레니움부터 오디움까지 심볼을 샀을 때 3950코인이 필요하고요. 도원경까지 캐릭터를 키우신다면은 4950코인이 필요하니까 미리미리 계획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심볼 구매에 대한 계획까지 짜 두셨다면은 세 번째 순서로는 물방울석을 추천을 드려요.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이제 물방울석은 한 개당 5천만 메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물방울석을 100개 전부 다 구매하셨을 때에는 1500코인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남는 코인들은 보통의 이제 유입된 혹은 복귀하시는 유저분들께서는 뭐 메소를 아끼는 느낌으로 강환불을 많이 사지 않을까 싶어요. 보통 영환불 혹은 검환불은 칠흑, 여명, 아케인, 해방무기 등 종결템 혹은 뭐 굉장히 오래 쓸만한 이런 아이템들에다가 많이 쓰거든요. 하이퍼 버닝으로 새로 캐릭터를 키우시는 분들은 추가 옵션이 애매한 아이템들에 강환불을 써보는 정도만 하고 뭐 이벤트 끝자락에 가서 아케인 장비에다가 영환불 조금 조금 질러보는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안 그래도 출석 체크 보상에서 검환불을 꾸준히 챙겨주기 때문에 코인 여유가 있을 때 좀 남는 짤짤이들을 턴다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기까지가 일반 코인샵, 주간 보스 코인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보약 버프가 남아있죠. 이번 보약 버프 이벤트에서는 늘 보던 옵션들이 있는데 이거는 샤이닝 드림이라는 이벤트로 있고요. 이번 겨울에 새로 나온 좀 특이한 버프들이 시크릿 드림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서로 포인트도 따로따로 주기 때문에 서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포인트를 얻는 방법은 주간 출석 체크를 완료할 때마다 지급해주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날 바로바로 출석 체크를 완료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되겠죠. 샤이닝 드림 버프 먼저 볼 건데 이벤트 참여 완료 기준으로 여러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지만 6레벨을 2개 찍고 4레벨을 3개 찍는 루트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직업별로 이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 Critical Reinforce를 쓰는 궁수 직업군들이에요. 크확을 찍을수록 극딜 때 크리티컬 데미지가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서 크확 옵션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공 6레벨, 방무 6레벨, 크확 4레벨, 공마 4레벨 정도를 찍어놓고 경험치 4레벨과 일몹댐 4레벨 중에 골라서 찍으시면 되고요. 버프 지속시간 증가가 필요한 일부 직업군들도 있죠. 대표적으로는 뭐 모험가 마법사 직업군이라던가 이런 친구들은 겨울에 이제 도입되는 아티팩트 컨텐츠로도 버프 지속시간 증가 옵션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무한 인피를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굳이 버프 지속을 6레벨이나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공 6레벨, 방무 6레벨, 그리고 버프 지속 4레벨, 공마 4레벨, 그리고 똑같이 경험치 4에서 일몹댐 4레벨 둘 중 하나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버프 지속도 필요 없고 Critical Reinforce도 없는 대부분의 직업들은 딱히 고민할 거 없이 보공 6레벨, 방무 6레벨, 공마 4레벨, 경험치 4레벨, 일몹댐 4레벨 전부 이렇게 찍어줍니다. 지금의 메이플은 레벨업이 굉장히 중요한 메타라서 경험치도 찍어주면 당연히 좋고요. 리부트 최종 데미지가 이번에 줄어들었기 때문에 사냥이 힘들어진 상황이라서 일몹댐 찍는 거를 어느 정도 가정해놓고 나서 포인트 분배를 진행을 했는데요. 혹시나 이제 일몹댐을 안 찍어도 나랑 비슷한 레벨대 몬스터가 one kill이 잘 난다거나 혹은 하루에 사냥 시간이 매우 짧은 유저라서 뭐 경험치 같은 거를 찍기가 좀 꺼려진다. All stat을 4레벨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번 겨울에 처음 나온 시크릿 드림이라는 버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총 6종류가 있어요. 근데 6종류에서 리부트 서버에서는 2개 정도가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Borderless라고 솔 에르다를 더 주는 그런 버프 스킬이 있는데 리부트 서버에서는 조각이 부족하지 솔 에르다는 항상 사냥하다 보면은 20개가 꽉 차가지고 오히려 낭비되는 게 많기 때문에 Borderless는 별로 찍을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몬컬 등록 확률은 뭐 필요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팩 위주로 설명드리는 제 영상에서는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6개의 버프 중에서 2개 정도가 쓸모가 없기 때문에 스킬 찍는 경우의 수를 4레벨 3개 그리고 2레벨 1개로 추천을 드릴 거예요. 본캐가 이미 있으시고 하이퍼 버닝으로 부캐를 키우거나 유니온작을 하시는 분들은 Ascentic 4레벨, 몸파 4레벨, 아케인 4레벨, 그리고 폴로 2레벨 이렇게 찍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260레벨이 넘는 본캐가 있는데에도 아케인 미션을 4레벨을 찍는 이유는 유니온 레벨을 올릴 때 도움을 주기 위해서예요. 좀 귀찮으시겠지만 하루에 10분에서 20분 언저리만 투자를 해주신다면은 유니온 250레벨작을 아케인 리버 지역 1퀘 그리고 몸파로 천천히 올려가실 수가 있어요. 260레벨이 넘는 본캐가 없거나 하이퍼 버닝으로 이번에 본캐를 새로 키우시는 분들은 어센틱이 바로 필요하지 않으니까 경험치 위주로 봐야 돼서 몸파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아케인을 두 번째로 찍고 세 번째로 이제 어센틱을 찍으시면 됩니다. 몬스터파크 일반 경험치도 굉장히 증가하는 폭이 크기 때문에 경험치를 위해서 먼저 찍는 거고요. 몬스터파크 익스트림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260레벨 이후로 본캐를 쭉 키우실 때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돼서 안 찍을 이유가 아예 없습니다. 사냥을 많이 하는 유저분들이라면은 폴로 프리토를 4레벨로 올릴 수도 있기는 해요. 그러면은 이제 아케인을 2레벨 정도로 내리고 폴로 프리토를 4레벨 찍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무리로는 페어리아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전 이벤트들에서는 메소샵에서 20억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던 리부트 서버 준종결 안드로이드 하트였는데 이번에는 메소샵에서 안 팝니다. 주간 출석 체크를 전부 다 하면 공짜로 얻으실 수 있고 메소샵에서는 스펙적으로는 이번에 딱히 구매할 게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겨울방학 이벤트 활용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봤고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